대한민국 수납의 명가 이경규의 까사마루 센스선반. 집안 곳곳 방치되어 있는 공간은 물론 먼지와 잡동사니가 차곡차곡 쌓이기만 했던 죽은 틈새 공간의 놀라운 변신. 와이드한 사이즈로 틈새에 맞춘 듯이 쏙쏙. 방 안에도 거실에도 주방에도 아이들 방에도 욕실에도 집안 입구에도 사무실에서도 수납 공간으로 오케이. 도구 없이 간단하게 착착 끼우기만 하면 끝! 바퀴가 달려있어 앞뒤 이동이 간편하고 손잡이가 있어 밀 때 꺼낼 때도 쉽게, 걸이식 후크로 더욱 다양하게, 서랍까지 있어 실용적인 다양한 활용도. 1단, 2단, 10단까지 내 마음대로 단수 조절이 가능하여 공간에 따라, 물건 높이에 따라, 필요에 따라 내 마음대로 조절. 칸막이가 있어 분리해서 넣고 물 500ml 144개, 라면 144개의 엄청난 수납량. 죽어있던 공간의 화려한 변신. 이경규의 까사마루 센스선반.